그래도 내가 마크에 대해서 기초는 아니까. 그치. 아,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아니, 눈도 안 마주쳤는데 왜 그래? 야, 이 나쁜 녀석아. 어디 갔니? 어, 어이, 미친. 아니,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이왕 이렇게 된 거 다시 할까? 이게 그거구나. 어른들이 말했던 경험이라고 생각하라고. 오케이, 오케이. 경험, 경험으로 생각하자. 아, 아, 눈뽕.
아, 안 돼!
아, 눈뽕. <laughs> 말이다. 버섯, 어, 야, 깜짝이야. 소도 있고. 어, 나무도 이렇게. 이거는 기회다. 야, 멀리 갈 필요 없어. 여기 거점으로 삼아. 아, 살았네. 야, 보수공사하죠. 어, 어, 아, 또, 야, 잠깐만. 으.